아니 아니 그냥 맨 뒷칸. 제일 큰 칸.
오렌지 <laughs> 오렌지 주스 아니야?
아, 제일 큰 칸?
개 개민세 진짜 저건.
찍는 거야?
저기 할머니 있어. 할머니예요. 저기 중화요리 전문점 있다.
할머니.
아 추워.
아, 하고 싶다.
와.
아, 야 이거 나 메이플 투어스 넣을 수도 있어. How can I get you? 사실 운행을 안 하는데?
야. 하잖아.
사람이 없어 안에.
아니 움직이지도 않아.
버스가 움직이는 거니까.
아니 케이블 타면 움직여야 되잖아.
아, 김무스.
뭐야? 야 찍자.
야, 다 같이 찍자. 다 같이. 야, 누가 한번 이거 눌러봐.
그러면 그냥
나 눌까?
빠이.
야 찍어라 신아.
닭이 있는데 여기?
아 한결 나와.
뭐야 뭐야? 개 큰데 심지어?
이게 뭐야?
야 뭐야 오골개다.
닭이 있어 어떻게?
닭발이다. 먹고 싶다.
그러니까?
아이 야 가가지고 일단 좀 확인해보자 외부도. 아 아니 팔.
살려줘?
그래도 되겠다.
살려줘?
그래도 개새끼야. 나 그래도 아 씨발.
살려줘?
아 그러니까 진짜 비용신 같은.
살려줘?
가지고 비용신 거래하잖아.
연지 곤지.
오!
뭔 어야 씨발.
고등학교던데.
아니 족됐다. 들은 추락한 불에.
오! 뭐 터진 거야?
<laughs> 과자 과자 터졌냐? 과자 터진 거냐?
만 걸려가지고 보 잘라냈잖아 씨발.
영현. 아 영현 하체도 없어. 하체도 아- 알이 안 나와.
너 잘 나가라.
뭐라는 거야 씨발놈아.
아 뜨거 씨발. 에이 에이. 아! 아! 입구형 입구형. 간다! 야, 들어와. 쓰레기야.
야, 야. 진짜 부시겠다. 야, 이거 와이파이가 뭐지? 잠깐만.
알로와 씨발년아.
야, 와이파이가.
아 진짜 못 쓰겠다 이거.
뭘 찍어 이 씨발.
야 좀비 게임 하자.
뭘로 가리고?
팬티? 너 싫어. 자기야.
누가 누가 우리 다이.
지금은 다 품절이야. 어쩔 수가 없다.
가보자.
바다로 가자.
쪽으로 가면 있다 그랬어.
햇빛, 선선한 날씨에 지난이 대건이.
해변이 있다 그랬어. 어!
뭐야?
어!
어 뭐야?
어?
또 왔네?
안녕하세요. 저희는 지금 바다를 바다를 구경하러 가고 있어요.
매일 영상 티비 매일이에요. 네.
가볼까?
비가 내리면
애들은 잘 때 우리는 과자 파티. 그냥 얘네 왜 갑자기 자냐? 아니, 방금 전까지 되게 신나게 떠들지 않았어?
음.
어디 갔어?
막 그만 하는 거 좋아하는데? 교감하고 있는데.
두 개 넣으면 두 개는 이, 저 삼 분이면 되고. 그거 까지 뜯, 뜯지 말고 뒤집어서 이렇게 가지고 세 개 넣고 삼 분 오십 초 넣으면 돼.
음. 음. 음.
음.
어때?
음. 너무 맛있어요.
다 아는 노래 있어?
좀 이따 몸질!
그러니까 다 알아? 이지 뭐 신 보며 꿈을 키웠지. 언젠가는 나도 저걸 갖게 될 거야.
뭐야 이거?
새벽에 전화는 하지마. I will start to get 어머! 벌써 정신없이 달려왔어. 가는 가정이 어허 어허 어허.
인생은 회전목마.
오케이, let's go 왔어.
너는 지금 뭐해 자리 밖이야 뜬금없는 문자를 보내.
술자리가 끝나가
삼 차로 이동하기 전인데 문자 십 분, 십 분, 십 분, 낸내 이십 분 담배와 내 태우는 지금.
거지의 반격.
어.
아 진짜 개새끼.
니 폰에 거지의 반격이 떴다고.
찍혔어. 폭죽하러 가볼까?
어, 너무
Sometimes 거리를 가. Sometimes 꿈에 잠들어 있는 너.
아!
I miss you. 첫눈이 오는 날에
아!
I miss you.
아, 이거 너무 민폐 아니야?
두 손을 마주 잡고 그날을
그거 자꾸 부서지는데?
아니 저거 한지 좀 돼서 그래. 어.
나 안 뜨겁다. 내가 손에
어.
야 이거 분할 것 같아.
야 앞으로, 야 좀 앞으로 가서 해야 돼.
야 나좀 존나 아프겠다. 와 존나 이쁘다.
우와 진짜 개 이쁘다.
가위바위보.
오케이.
가위바위보. 와 가위바위보. 아 씨발 진짜.
자, 아야. 야 잠깐만, 야 잠깐만. 씨 아니야 아니야. 아!
안 나오는데 너?
위로 위로 들어 위로.
뭐야 나와.
이 삼 일 삼 삼
내 주변의 모든 것 익숙한 향기로 너에게 물들어.
어? 아 진짜 깨는 거 같다.
아 뭐야?
어디 갔냐? 내 거야 이거.
야 저기 이걸 다 뒤져봐. 저기 그쪽에.
어디 갔냐?
오이.
뭐야? 진짜 신기해. 아까 내가 여기, 여기 좀 있었는데?
안 했잖아.
했잖아. 하는 척.
말라고.
네가 안 했으면 됐잖아.
한결이 번영이다.
어 뭐야?
근데
여기 여기 그냥 깔려 있었어.
아니 이분 좀 깔자. 이분 좀 깔고 하자. 깔고. 밑에 대표해.
아 밤엔 계곡으로 갈래 여름에?
좋다. 이건 무조건 물놀이야. 여러분. 아.
아 똥쟁이 새끼 없잖아.
어 벌써 삼 년이 지났어 이게?
헐.
삼 년? 와.
아니 도망가는 게 이상.
뭐야 뭐 했는데?
똥꼬에다 데오드란트 뿌렸어.
야, 실루트 채워놨어.
지금 엄마 또 빼놔가지고.
지금이 무슨 밤이지?
섹시 부분.
무슨 요일이지 오늘?
아, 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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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내 좀 전화 줘.
목요일이다.
목요일 밤?
전화 좀 해달라고!
아.
노래 존나 좋아 이거 진짜. 이미 정시다 정해진 모든 걸 해내도 하나도 웃음만 나고 또 올레 두렵고
야 휴지.
밤은 좀 남았는데 어떻게 써야 할지 모르고 너이 밤 공기를 느끼고파.
불만 있나?
무서운 거 틀지 마.
씨발로마.
퐁당퐁당
그게 뭐야?
퐁당
어, 저
이거 에바야.
던지자.
어 그런데
아니 구라야 이 병신아. 아니 구라라고.
왜 왜 왜?
진짜 핸드폰 몇 번 밝혔어.
아, 뭐야.
아싸.
야, 일단 그래도 개새끼. 아, 나 발가락이 존나 아프네.
이거 누구 있는데?
어. 야, 대건 하객진 하자.
어디 있어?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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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여기 여기 사람 있어요.
야, 있어 있어. 어디 있었는데? 있었는데?
야, 하객진 좋다 이거.
술래 바뀔 때까지 찍자.
아 씨발! 아 아니 애초에 시작한 시작 안 했잖아.
시작이야.
아니 시작하지 몰랐는가?
바로 배신.
아 시작하지 몰랐다고 씨발년들아. 아니 타임이야 시작하지 몰랐어.
나와.
아 뭐해 미친 무는 거 아니야 미친.
아니, 항복할 때까지 하자.
무는 거 아니라고 쓰레기야. 내 씨발 고긴다 아니야.
아니, 항복.
어, 한 번밖에 없어 병신아. 늘 애미.
뭐야, 장롱이 한 새끼.
장로?
어, 어, 나 파랑콩, 어.
야 씨발.
야, 준아.
누가 잡았어?
아, 새끼 잡았다.
아 진짜 또 싫어. 뭐야
야, 누가, 누가 잡았어?
다 뺐다고 얘네.
아, 두 명 잡아야 돼. 찍지 마.
지금 몇 시지?
핸드폰 안 갖고 와.
지금 몇 시죠?
열한 시 사십구 분.
이 밤에 치킨 먹으러 가는 게 맞냐?
아 진짜. 치킨.
이쁘시네. 너무 크게 했나? 내 손에 하트인 거야?
성향.
야, 딱.
할래.
아! 미친 새끼.
우정 여행 여기까지.
왜 콜라 색깔이 좀.
보고 싶다 잡코리아.
재미없다.
저질.
저질.
왜 날 쳐다봐?
왜 이게 저질이야? 씨발년들이?
아 뭐해?
쎄까이로 찾자.
오케이, 가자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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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우정 우정.
아, 청춘.
어어, 이 새끼.
청실.
청춘은 지금.
어?
청시.
오, 뭔데?
어, 씨발 이 새끼 뭐야?
대건.
붕어 떼버리. 어.
대건이 뭘 보는 거야?
쳤는데? 아, 진짜 뭐해?
불끈
이렇게 다 놀라놨네.
아 진짜 뭐 할래?
존나 예쁘다.
뭐 할래?
뭐.
한결이 형 시진핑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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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음, 이렇게.
뭐 한 거야? 진짜 뭐 한 거야?
뭐야?
진짜 진짜 뭐 한 거야? 나 이해가
뭐해?
아 씨발! 물티 진짜 개엄마 뒤진.
아, 이 새끼 뭐 한 거야?
가면서 제가 여쭤봤어요. 혹시 그쪽 근처에 마을이나 그런 게 있나요? 라고 했더니 그분은 퇴근을 하잖아요. 밤에 다 잠그고 씨씨티비도 현장에 다 달려있고 하긴 한데 야간에 가끔씩 도둑이 든대요. 그거 털라고.
짬뽕 국물 좀 받을 수 있어?
짱, 얘, 얘네 거 뺏어 먹어.
아, 얘네 거 뺏어 먹어. 근데 짬뽕 국물은 줄 수 있지 않나?
달라요 그럼.
말해봐. 사장님, 저 혹시 그 짬뽕 국물 하나만 따로 주실 수 있으세요?
마카.
아, 기다려.
나 다 팔 건데.
그래.
아?
오.
야, 우리 것도 퍼 그러면. 아, 니랑 안 김에.
한 명 더 와.
어, 진짜 때리고 싶네.
밥 어디 있는데? 밥 어디 있는데?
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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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에.
아.
야, 설렁탕이 아니라 설롱탕이야.
겁나 옛날 거 아니야?
뭐 옛날
나 예전에 저거 그냥 이렇게 팍 하고 잡아가지고 놀다가 그때 너랑 같이 있었어.
그래?
무의식적으로 그냥 술래잡기 하다 팍 잡아가지고.
아, 그때.
기억 안 나지, 대건.
그래서 그 어머니들 마시는 소주병 이렇게 대고 있었는데.
아 그래? 어, 어디서 저런 게 있었어? 아, 아 거기 있지?
몰라 이씨.
그 순간
정적해야 되는 게.
오늘 또 잘생겼노.
숟가락 가리고 보세요.
안 가려져요.
동네 바보형.
동바.
동바오.
새끼 진짜 왜 이렇게 생겼지? 어디 모자라 보이네.
어. 어, 왜, 왜, 왜. 대박이야.
카페요.
호기심 빵빵 궁금한 이야기 나와라 빵빵.
뭐야? 비방.
이게 진짜 유튜브 안 돼.
비방이야, 비방. 비방. <laughs> 비방이야 이거. 준호는 이미지 좀 많이 떨어지네.
형님.
어제 어제 존나.
형님.
확 떨어졌어 그냥.
난 그거 올라가면 나 진짜 인생
형님.
한결 먹방해용.
연기가 나는데?
아니.
아, 아, 아 이거 못 써.
사귈 마음 있어.
뭐?
음. 아니 짜장면도 아니야. 짜장 충 춘장이라 해야 돼.
빨리
더럽다.
오.
있어?
턱에 뭐가 있는데?
턱에 고추장.
턱에 있어?
너 턱으로 먹었냐?
이번 정류소는
콜라만.
다음 정류소는
확대해줄까?
어.
먹어봐봐. 찍고 있다.
아, 뭐 떨어지네.
맛 표현해줘.
뭐라 했
난 동네 바보 형이 나눠주는 젤리 맛.
와닿는다.
아니 왜?
왜 태건이를 잡아?
아니, 와닿는다.
아, 그래.
준호 일로 와. 준호 일로 와.
형이야. 아 미안해요 미안해요.
미안해 형.
어, 여기 뭐야? 여기 하나 더 있는데?
조용히 조용히.
아니. 여기 수성.
아 왜 아파?
아니 너무 레전드다.
야 근데 그 우리 어제 그 한결이가 제일 무섭다 했던 이야기 있잖아. 약간 거기 배경이 살짝 이런 데일 것 같지 않아?
개구리?
아니 그 거짓말인 거 있잖아. 다 사람인 줄 알았는데
아, 어, 약간 이런 마을일 것 같아.
왜 사람이 많은데?
아 더워.
진원?
응?
누구 찍어?
너.
멋진 척 멋진 척.
한결의 피디.
멋진 척 멋진 척.
우와.
좀 찐척.
가르마.
바람에 날려. 시술법.
끝내자. 이걸로 끝내자. 성탄 도착.
뭘 봐?
대관. 쟨 보지도 않냐?
어? 뭐라고? 뭐도 않냐?
저그. 저그.